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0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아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하여 빌라델비아 교회의 축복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빌라델비아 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특히 마지막 때에 선교하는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그리고 모든 신실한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말씀을 지키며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였습니다. 역사적으로 18세기에서 19세기는 선교의 시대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기간에 전 세계의 복음이 전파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교회는 선교를 통해 복음이 유럽과 미국, 아시아 등 전 세계로 전파되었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각 사람의 영혼이 회복되면서 사회가 변화되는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선교하는 교회는 부흥합니다. 전도하는 성도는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전도는 주님이 맡긴 지상 명령이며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직접 선교사로 나가든지 기도와 물질로 후원하는 선교사가 되든지 결단해야 합니다. 이제 나눔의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가족들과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시된 나눔 문구를 보시고 각 가정에서 은혜를 나눠주십시오. 나누실 동안 일시 정지 버튼을 눌러 화면을 잠시 멈춰주시고 나눔이 끝난 후에 다시 재생 버튼을 눌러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가족들과 함께 은혜로운 나눔의 시간을 가지셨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사명을 발견하고 그 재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가정이 선교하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선교를 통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믿음과 용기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암송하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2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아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이제 주기도문을 드린 후에는 가족들과 함께 찬양 소리에 맞춰 합심하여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